뭐야, 벌써 끝났어?
아, 그게 나 맘대로 된단가?
지지케미 모르세요?
부드러운 소재로 깨지지 않고 오래 쓰는 지지케미.
난 오래 가는 게 좋더라.
그니까.
행복한 마음을 밝혀주는 지지케미.
제가 찾은 이곳은 그 평택호 그 아산권에 있는 그 하류 지역입니다. 지금 평택호가 그 지역상으로 평택시로 되어 있는 데는 6월 1일부터 납금이 확정이 됐고요. 이곳은 충남 아산권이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납금이 아니라서 이곳에서 오늘 낚시를 해보려고 이렇게 또 캠핑카를 끌고 오늘 이곳을 찾았습니다. 오늘은 제가 못된 붕어를 뭐 체포하려고 온 건 아니고 멋있는 붕어, 진짜 큰 붕어 한번 만나보려고 이곳을 찾았고요. 힐링을 한다는 그런 느낌으로 오늘 낚시에 임하려고 합니다. 이젠 보시는 것처럼 부들이 이렇게 산재해 있는 포인트에 자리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곳은 낚시 조사님들한테 잘 알려진 곳은 아니에요. 왜냐하면 내륙이죠. 육지에서 여기까지 오려면은 1km 정도를 걸어서 이 포인트에 진입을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일반 낚시하시는 분들은 낚시를 사실은 하고 싶어도 엄두가 안 나요. 힘이 드는 곳이고, 또 저 같은 경우도 한 번씩 바람 쐬러 여기 가끔씩 오는 곳인데 한 번씩 짐을 이렇게 1km씩 날르고 나면 진이 빠져가지고 사실은 밤에 꼬박꼬박 조는 게 일상이었습니다. 오늘 와보니까 부들도 지금 많이 자라가지고 수초 제거기로 대충 위만 잘라가지고 작업을 해놨고, 그리고 들어와서 봤더니 붕어들이 또 붕어인지 잉어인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막 여기저기서 막 뒤집고 있어요. 근데 어떤 거는 잉어 같기도 한데 잉어가 산란을 하면은 또 큰 붕어들도 같이 따라서 들어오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오늘 이 포인트에서 앉아서 힐링한다, 짐바리 하느라고 집 나르느라고 고생을 했지만 힐링한다 생각하면서 오늘 재밌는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해가 지금 제 왼쪽에서 지금 지고 있는데요. 정면에서 해가 지다 보니까 왼쪽으로는 찌가 전혀 안 보입니다. 안 보이고 오른쪽으로만 지금 보이는데 뭐 아직까지는 별다른 입질은 없어요. 없고 지금 해가 지기만을 기다리고 <laughs> 있는데 기다리니까 또 해가 빨리 안 지네요. 야, 희한하네. 이게 사람의 심리가 웃긴 게, 이게 또 해가 빨리 져야 전자케미를 빨리 꽂고 또 밤낚시를 하는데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잉어가 들어와서 부분적으로 산란을 했었는데 또 해가 지면서 보니까 잉어 산란 움직임도 없는 것 같아요. 뭐 오늘 일단은 분위기 좋잖아요. 보시는 것처럼 이 부들바폼 비스 얼마나 멋집니까? 분위기 좋은 곳에서 한번 흠뻑 이 정취에 한번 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오늘 미끼를 제 지렁이하고 글루텐하고 두 개를 선택을 했는데요. 일단 지렁이를 쓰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요런 산란기 때나 아니면 산란기가 끝난 그 회복기 때는 붕어들이 육식성 그 미끼를 많이 먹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렁이를 쓰고 있고요. 그리고 글루텐은 입질이 되게 빨리 볼 수 있는 게 글루텐입니다. 지렁이보다는. 그래서 두 개를 병행을 합니다. 하는데 지금 이 평택호 아산호죠. 이 아산호 같은 경우는 다른 저수지와 마찬가지로 외래어종이 이렇게 서식을 하는 그런 곳입니다. 그러니까 블루길이라든가 배스라든가 이런 그 외래종들이 있는데 다 육식어종이죠. 그 지렁이를 쓰면은 블루길이나 배스가 달게 되지 않느냐. 그래서 지렁이를 쓰시는 거를 자꾸 회피하시는 조사님들이 계신데 절대 지렁이 쓰는 거를 겁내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지렁이를 육식 그 어종이라도 지렁이를 자꾸 써서 한두 마리 낚아내다 보면 나중에 큰 붕어들이 들어오면 그 배스나 블루길들이 빠져요. 빠져서 외래어종들이 입질이 없기 때문에 자꾸 지렁이를 써서 겁내하지 마시고 지렁이를 계속해서 써서 이 블루길이나 배스를 잡아내면서 낚시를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. 붕어들 들어와 가지고 부들 툭툭 치는데 붕어 들어왔네. 붕어가 들어왔어. 야, 뭐야. 올리던가. 저. 그렇어.
이야, 씨. 어휴. 야, 찌를 어떻게 한 마디 올리고 옆으로 슬슬슬 끌어버리네. 아이고, 야, 참나. 아이고. 지금 우측 네 번째 때 3.8칸에서 글루텐을 껴놨는데 찌를 한 마디 살짝 올리고 내리고 살짝 올리고 내리고 아주 예민해요. 예민하게 입질을 하는데 한 마디 올려서 옆으로 끄는 거 챔질했더니 한 마리 나오네. 딱 턱걸이 월척됩니다. 바로 이거는 좀 작아서 턱걸이 월척입니다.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잘 가라. 지금 두 번째 거도 지금 멘트 하는 중에 살짝 예신을 주는데 지금 이상하게 물수온이 차서 그런 건지 조금 예민해요, 입질이. 그래도 첫 수에 월척 한 마리. 아, 또 초저녁부터 또 한 수가 나와주니까 또 마음 편하네. 아, 이렇게 낚시, 어? 끊었어! 아우, 이거는. 아우. 동작입니다, 동작에. 와, 동작에도 월척이에요, 월척. <laughs> 야, 이것도 한 30cm 되겠어요. 야, 이 동자개는 잘 아시겠지만 요 옆에 지느러미, 등 지느러미에 이 독이 있어가지고 이 쏘이면 손이 막 아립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항상 조심해서 빼야 되고요. 이거 매운탕거리로 아주 좋은 건데 요거는 잡범이니까 바로 방생입니다. 자, 잘 가라. 야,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 지렁이를 쓰니까 이런 그 잡고기들이 나오죠. 동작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블루길, 배스 이런 게 나오는데, 그렇다고 해서 계속 지렁이를 안 쓰시면 안 되고, 지렁이를 계속 쓰다 보면 또 이제 큰 붕어들이 들어오면 지렁이를 먹습니다. 먹으니까 이런 거 겁내하지 마시고 지렁이 계속 써주시면 돼요.
아유, 아유, 씨, 빠졌어. 야, 좀 더 올려야 되는데. 지금 왼쪽, 그래서 1번 때도 예신을 계속 주는데, 예신을 아주 예민하게 줘요. 예민하게. 예민하게 주다 보니까 지금 전에도 한 마디 올리고 내려가고 한 마디 올리고 내려가는 거를 챔질을 했는데 지금 입에 걸렸다가 빠졌습니다. 아니, 이 밤에 이 배가 원래 이거 어업하는 배는 낮에만 다니는데 밤에 이거 초크 놓는 이 불법하는 저거 밤에 다니는 거. 지금 제 낚시하는 자리 지금 앞에 한 저기까지 한 200m, 300m 될라나? 그 앞에서 지금 몰래 불법 어로 행위를 하고 있는데요. 지금 보니까 초크를 놓고 지금 고기를 잡고 있어요. 이곳 그 평택호는 이 어업 허가를 내줄 때 초크 그물은 어업 허가를 내주지 않습니다. 근데 지금 불법으로 하고 있어서 제가 조금 전에 뭐라고 그러고 소리를 질렀는데 뭐 대꾸도 안 하네요. 뭐 저런 사람들 때문에 이 붕어든 잉어든 이 어자원이 씨가 마르는 겁니다. 끌었어!
우와, 오씨, 감았어, 감았어. 어우씨, 와, 빠졌어. 딱 올려가지고 옆으로 싹 끄는데 완전 덩어리. 아, 야, 가슴이 벌렁벌렁하네. 야, 진짜 큰 놈인데. 입질, 입질. 색깔이 안 바뀌어, 색깔이 안 바뀌어. 아유, 씨. 걸었어. 어우, 빠졌어. 와, 이거 왜 그래. 몇 번째야, 지금? 나 미치겠다, 이거. 와, 챔질 하자마자 그냥 쬐는데. 아이씨. 동작에, 동작. 지렁이 껴놓은 대에서는 여지없이 동자개가 올라, 동자개 월척입니다, 월척. 잡범 체포했습니다. 아이고. 아이고, 제가. 또 매운탕 거리로 참 저게 맛있는 건데. 걸었어. 아우씨. 와, 나 이거 몇 번째야, 지금. 와, 나 돌겠네, 진짜. 아, 바늘 큰 거 없는데. 걸었어. 아, 야, 간만에 나온다.
어이구, 야, 드디어, 아, 진짜로 큰 놈은 다 터트리고, 아유, 30한 2 되겠다. 요거 낚기 전에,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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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낚기 전에 3번 정도를 챔질을 해서 후킹이 됐어요. 입걸림이 됐는데 정확히 안 되다 보니까 3번을 다 빠져가지고 진짜 큰 붕어들이었는데 그건 놓치고 한 30한 2 정도 되는 월척 한 마리 낚네요. 아, 멋진 평택호 붕어입니다. 아, 비린내 좋다. 자, 이것도 바로 물속으로 보내주겠습니다. 네. 아, 걸었어. 걸었어. 어? 아, 씨, 나 미치겠다 진짜. 고기는 보였죠? 아, 제가 진짜 어제 오늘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, 이거. 아, 오전 낚시를 기대를 가지고 했었는데 아쉽게 붕어 또 걸었다가 떨군 거 외에는 특별한 입질이 없었습니다.
제가 힐링 낚시 왔다고 얘기를 했었는데, 힐링 낚시 하러 왔으면 힐링을 해야 되는데 또 붕어 낚는데 체포하는데 자꾸 집념을 하다 보니까 이 붕어들이 눈치를 챘는지 상당히 입질이 미약하고 막 그랬어요. 밤에도 한 마디 올리고 내려가고 이런 거를 챔질하다 보니까 큰 붕어, 정작 진짜 큰 붕어들은 랜딩 하다가 떨구고 아쉬움이 참 많은 낚시를 한 것 같습니다. 뭐 항상 낚시라는 게 뭐 큰 붕어를 낚아도 항상 아쉬움은 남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이곳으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포인트, 더 좋은 물가에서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